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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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작품을 기다려주시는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직접 저희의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림으로 저희를 표현하려니 아주 떨리는데요.
열심히 그려서 관객분들께 소소한 선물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Let's go, let's go.
캐릭터 그림은?
각자 캐릭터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선물이잖아요, 그죠?
아, 선물이에요?
그럼 잘 그려야 돼. 응?
나 그림 진짜 못 그리는데.
시간이 있어요? 좋아요.
2분 안에요?
좋아요.
벌칙 있나요? 다 못 그리면?
캐릭터처럼 그려야겠다. 나도 세로로 할걸.
세로로 넘기면 되잖아.
<laughs> 똑똑하다.
우와.
그니까.
조금 더
그냥 오빠 안 이뻐, 여기가. 뿌리 살리고 싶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닮았잖아.
오, 그러네.
완전 옥심이네. 전 다 그랬어요. 나도 다 그랬다.
저 다 했어요.
저요? 저는 도진인데 약간 눈이 돌아 있어가지고 캐릭터가.
성격이랄까요? 성격을 좀 표현을 해봤는데 포인트는 요 빛나고 있는 눈이 보이지 않는 안경이죠. 천재처럼 생겼죠?
게임 잘하게 생겼는데?
아니, 천재잖아. 너 수능 만점이잖아.
그래.
성격도 외모도 직업적으로도 되게 완벽하고 싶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좀 재밌는 모자란 친구. 웃고 있는 입에서 약간 바보스러움이 느껴지죠? 약간 이런 느낌.
오, 그러네.
입은 이렇게 좀 바보스럽게 웃고 있지만 나는 완벽하다라는 환상에 빠져있는.
저는
야, 깨끗하다는 뜻이구나.
네, 깨끗하고 이렇게 인자한 웃음으로 항상 친구들을 바라보고 있는.
순수하다. 머리는 그림 실력이 없어서 못 그리시는 거예요.
네, 머리를 잘 못 그려요, 제가.
지금 머리 그려줄게요.
우와, 오빠 진짜 잘 그렸다.
<laughs>
태종 오빠.
이렇게 머리를 대신 그려주셨습니다.
우와, 색깔까지 지금이랑 너무 비슷해.
이 머리 같나요?
너무 잘 어울린다.
다음, 저는 연민인데요. 귀엽게 한번 그려봤고요.
우와. 뭐야?
그림 잘 그린다.
귀엽다.
그림 잘 그리네?
아기자기하다.
연민이가 이제 속으로 이제 세계적인 뮤직 페스티벌의 DJ를 꿈꾸고 있어서 DJ 사우스 티셔츠를 입혀봤고, 이어폰과 음악, 그래서 연민.
한쪽은 누구한테 끼고 있는 거죠, 지금?
한쪽은 이제 친구들, 도진 아니면 태진 아니면 금복, 이렇게 해서 한번 연민이를 그려봤습니다.
오호.
잘 그린다. 좋겠다, 그림.
닮았다. 오.
근데 둘은 약간 같은 작가가 그린 것 같아.
그러네요. 약간.
같은 작가가 그린 것 같아.
이거 롯데월드 가면 이렇게 그려주잖아요.
선아야, 왜 따라해?
아, 저는 오빠 거 보고 아이디어를 얻고 은우 씨 거 보고 옷을 한번 입혀봤어요. 저는 태정이 바락이니까 눈은 항상 하트 장착이고요.
오, 잘 그린다.
가슴에는 항상 태정을 안고 사는.
오.
난 태정 거.
아. 네.
하늘이 형 부끄러워하는데?
<laughs> 당황했다.
네, 이렇게. 자, 해주시죠. 자, 이렇게.
예.
네.
이렇게 저희의 캐릭터를 완성해 봤는데요.
네, 저희의 작품 속 캐릭터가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시죠?
관객분들께도 좋은 선물이 될 수 있길 바라며 점점점 느낌표.
네. 태정, 도진, 연민, 금복, 옥심이까지 많은 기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극장에서 만나요.
나도.